베아트리체를 뽑은 계정 한 번 더 한번 봅시다. 자, 요거는 사십오 퍼센트. 아르테스는 몇 프로였죠? 아르테스 전격 비교해보자면 아르테스는 사십육 퍼센트고요. 자, 그리고 스페셜 전용 스킬이 근데 넘사벽이네. 스킬이 일단 알피뿐, 어, 통상이 통행료 상승이 육 천부터 통행료 이십오 퍼센트 추가 상승. 프카팩에서 나오던데 나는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저는 왜 이렇게 안 나왔을까요? 그리고 아르테스. 아르테스와 그냥 전격 비교. 요거 껴놓고 아르테스와 스탯 먼저 비교해 봅시다. 스탯은 건비. 음, 건비가 조금 많이 차이 나네. 예, 건비가 좀 많이 차이가 나고. 야, 이거 배가 괜찮은데? 저 천육백 개로, 와, 대박이다. 오, 그렇구나. 영지 누나 뽑았다고요? 스탯은 각배 사삼오, 알테 사삼팔이에요. 어, 그렇구나. 주커는 일 퍼센트 차이, 일 차이. 이렇게 나고 있네요. 음, 건비가 확 차이 나는구만. 앨리스와 비교하면, 야, 앨리스 초라해지는데? 황포만 확, 황금포추만 딱 높고, 그리고 스킬이 또 넘사벽이야. 그러니까 아르테스 스킬은 깃털이잖아요, 깃털. 깃털인데 또 요 스킬이 통상이 더럽게 넓어집니까? 아니요, 바로 A잔상. 와, 부럽다. 진짜 부럽다. 오케이, 여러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버튼, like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谢谢. 아,